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520d를 사기 전에 고민을 했던 차종들, 그리고 그 차종들과 비교하면서 제가 결국 520d를 사게 된 이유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제가 먼저 고민을 많이 했던 차종들이 벤츠 E클래스, 뭐 아우디 A6, 그다음에 폭스바겐사의 아테온, 아니면 스팅어 G70 이런 모델까지 다 비교를 했었는데요. 한번 제가 생각한 이 모델들의 장단점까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5 시리즈의 최대 라이벌이라고 할 수 있는 차가 있죠. 벤츠의 E클래스입니다. 동급 차량이기도 하고 브랜드 가치로도 뭐 벤츠가 조금 더 인정받기는 하지만 그래도 독삼사 항상 벤츠, BMW, 아우디 이렇게 불리는 차량 중에 하나잖아요. 근데 제가 E클래스를 사지 않은 이유는 첫 번째로 일단 차량의 성향 자체가 아무래도 전 E클래스보다는 5 시리즈가 조금 더 제 성향에 맞았고요. 제가 E클래스를 많이 알아봤을 때 단점이라고 많이 생각했던 것들이 먼저 시트와 핸들이 일직선이 아니고 살짝 틀어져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앉아서 핸들을 잡거나 할 때 전혀 불편함이 없고 브레이크나 가속 페달을 밟을 때도 불편함이 없는데 E클래스는 살짝 틀어져 있어서 그 불편함이 있다고 해요. 그게 벤츠의 9단 미션이 들어가면서 어쩔 수 없이 구조상으로 살짝 틀어지게 설계가 된다고 하는 부분인데 실차주분들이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좀 장거리 주행이 잦은 편이어서 그 부분이 좀 단점으로 와닿았고요. 또한 제가 옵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옵션 같은 경우에 벤츠의 E220d 모델이 520d랑 진짜 동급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220d에는 반자율이나 통풍이 들어간 차량이 없죠. 반자율은 진짜 아예 없고 통풍 시트는 매우 드물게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옵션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반자율 통풍, 그 외에도 각종 꽤 좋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E클래스 옵션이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벤츠 E클래스에 들어가는 그 9단 미션이 좀 굼뜨다는 평가가 많더라고요. 사실 제가 E클래스를 뭐 제대로 몰아본 적은 없어서 미션에 대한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실차주분들이 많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걸 봤습니다. 하지만 벤츠 E클래스 이 실내 디자인 하나는 진짜 너무 지금 봐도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. 그 화려한 ambient와 고급 소재가 많이 안 들어가 있다고는 하지만 정말 너무 예쁘고 화려한 그 실내는 정말 지금도 갖고 싶습니다. 그리고 브랜드 가치 BMW보다는 좀 더 높게 인정받고 있고요. 그리고 이미지, 사실 BMW는 좀 양카 이미지 꽤 있잖아요 요즘. 하지만 벤츠는 아직 그런 이미지는 없기 때문에 브랜드 가치를 생각했을 때는 벤츠가 좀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알아봤던 차종 아우디 A6인데요. X 중에 이제 신형 모델 A6 C8 모델입니다. 사실 솔직히 벤츠 E클래스는 옵션이 너무 안 좋아서 거의 고민도 하지 않았고요. 사실 이 A6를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. A6와 아테온, 그리고 사실 스팅어 이 세 모델을 많이 고민을 했는데 자, A6 먼저 장점부터 좀 말씀을 드려보면 21년형 모델부터는 5년에 15만 킬로 보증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 뭐 21년도 1월에 나왔다 쳐도 26년도 1월까지 보증이 되는 그러한 모델들이기 때문에요. 정비에 있어서 부담이 덜하죠. 큰 고장이 난다 하더라도 5년 15만 보증이니까 보증이 살아있어서 그 점이 큰 장점으로 와닿았고요. 그 다음에 전륜이 기반이죠. 꽈트로는 사륜이지만 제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후륜 모델이고 뭐 아우디는 전륜이기 때문에 저는 후륜차를 제가 지금 이 차를 타면서 몰아보기 전까지는 오히려 전륜을 좀 사고 싶었어요. 왜냐하면 저는 약간 눈이 와도 좀 차를 끌어야 될 상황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후륜보다는 전륜 혹은 사륜이 좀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, 아무래도 사륜은 이 중고차로 샀을 때 저번 영상에도 말했는데 수리비라던가 아니면 연비에서 약간 손해를 보기 때문에 후륜보단 전륜이 좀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아우디 A6가 지금 독삼사 있죠. 뭐 E클래스, 5시리즈, 아우디 A6 이 세 개 중에 외부 디자인과 내부 디자인 모든 걸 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A6가 가장 디자인면으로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. 굉장히 모던한 디자인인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. 사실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외부나 내부나 예쁜 디자인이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. 그냥 뭔가 어쩌면 좀 투박한 맛이기도 하고 사실 좀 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긴 한데 예쁘다는 생각은 사실 안 들고요. 벤츠 E클래스도 굉장히 예쁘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실내는 벤츠지만 외부는 아우디 A6가 조금 더 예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디자인도 굉장히 제 스타일이었고 옵션도 아우디 A6 옵션 굉장히 좋습니다. 5 시리즈보다는 살짝은 옵션 개수가 좀 적긴 한데요. 실질적으로 잘 쓰는 옵션들 같은 경우는 A6나 5 시리즈나 체감상으로는 거의 똑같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옵션도 굉장히 좋아서 고민을 많이 했었고, 그리고 중고 시장에서 보증이 한참 남아있는 그 5년 15만 매물들도 지금 한 3천만 원 중반에서 후반 정도면 충분히 차값만 생각했을 때 구매를 할 수 있는 모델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감가를 좀 많이 맞는 것도 사실 중고차를 구매하는 저의 입장에서는 좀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. 하지만 A6를 제가 구매하지 않은 좀 단점들은 먼저 정비성, 보증기간 내라고 하더라도 사실 센터에 들어가면 좀 수리가 오래 걸리고, 그리고 보증이 끝났을 때 아우디가 좀 구조상 단순한 걸 수리를 하려고 해도 뭐 엔진을 드러내고 작업을 해야 되고 좀 그렇게 정비 용이성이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시동이 주행 중에 꺼진다는 살짝 무서운 결함도 좀 있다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미션, 그 TCT 기반의 미션이 들어가죠. 그 미션이 성능적으로는 꽤 좋다고 하지만 그 고장이 났을 때 좀 부담이 크기 때문에 사실 그 점도 정비에 있어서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. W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220D B47 엔진에 Z8단 미션, 엔진 미션에 큰 고장이 났다는 얘기는 진짜 거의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은 짜잘짜잘한 고질병은 좀 있지만 그 엔진 미션 계통에 큰 고질병이 없기 때문에 좀 더 부담 없이 차량을 정비할 수 있는 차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. 네, 그 다음으로는 사실 이건 단점이라고 하긴 그런데요. 아까 5년 15만이라는 보증이 큰 메리트로 다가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저는 사실 센터 warranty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번 들어갔을 때 수리기간도 좀 길고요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BSI라고 하죠. BMW에선 소모품을 갈아주는 게 있는데 그게 엔진오일 교환주기 거의 2만 킬로 정도 되더라고요. 근데 사실 2만마다 가는 건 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한 만 정도에는 갈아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럴 때 이제 정품 부품을 쓰지 않은 거를 보면 나중에 그 부분에 있어서 warranty를 적용하지 않는다던가 코딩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, 센터에 들어가면 소프트웨어 쪽 뭔가를 만지게 되면 그런 코딩도 풀리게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센터 warranty가 있는 게 당연히 장점이겠지만 저는 그게 약간은 불편함으로 좀 다가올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격도 사실 이 차량은 차값만 3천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는데, 제가 이 차를 구매할 당시 아우디 A6 신형 모델은 21년형으로 구매를 하게 됐을 때 한 4천만 원은 최소한 줘야 했어요. 시세상으로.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더 금액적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한 것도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또 고민했던 차종 폭스바겐의 아테온인데요. 아테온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사고 대차로 몰아봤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좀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차종인데요. 먼저 이거 장점부터 말씀을 하면 저는 가장 먼저 디자인을 말하고 싶습니다. 아까 아우디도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전 사실 이 아테온은 아우디 A6보다도 훨씬 제 눈에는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. 일단 외관은 정말 frameless door도 있고 약간 그 A7과 비슷한 모델이죠. 라인만 봤을 때는 이 트렁크 테일게이트, 그 트렁크를 열었을 때 뒷유리까지 한꺼번에 열리는 그 디자인이 정말 멋있고요. 그 다음에 가격이 제가 이 차량을 구매했을 때 작년 11월 정도에 구매를 했는데, 그 당시에 아테온 같은 경우도 19년 12월 전에 출고된 모델 같은 경우는 5년 15만 보증이 됩니다. 모든 부품을 다 해주는 건 아닌데 적어도 엔진 미션에 관해서는 5년에 15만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5년 보증되는 모델들, 19년도 12월 전에 나온 모델들이 제가 이 차를 구매할 작년 11월 당시에 한 2천만 원 초중반대에 충분히 구매가 가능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옵션 또한 프레스티지 모델을 가게 되면 정말 좋더라고요. A6랑 거의 비슷한 옵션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옵션에 있어서도 굉장히 아테온도 훌륭한 옵션을 가지고 있고, 또 전륜 모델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그게 좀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하지만 아테온을 구매하지 않은 이유, 아우디랑 사실 어느 정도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요. 먼저 미션, 그리고 워터 펌프 이슈 등 고질병이 있는데, 그 고질병들이 좀 한번 고장이 나게 되면 수리비가 꽤 들어가는 그런 고질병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테온 정비할 때 그 비용이 좀 더 많이 들 것 같아서 구매하지 않았고요. 그 다음에 실내 디자인, 아테온의 실내 디자인은 정말 좀 아쉽긴 합니다. 이 차량도 솔직히 뭐 아쉽다는 평가가 많은데, 그래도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죽도 많이 들어가 있고 소재의 고급감은 어느 정도 느껴지는 디자인인데, 아테온 같은 경우는 정말 플라스틱도 많이 쓰고 있고 그 소재의 고급감이 정말 느껴지지 않는 디자인이어서요.
실내 디자인이 외관에 비해서 너무 많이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사실 그 차량을 탈 때는 크게 못 느꼈는데 나중에 이 520D를 사서 느껴진 점인데요. 디젤 소음이 이 차량은 그래도 많이 걸러져서 들어오는 느낌인데 아테온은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. 정말 좀 디젤의 그 털털거리는 소음도 많이 나고 진동도 많이 느껴지는 차량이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아우디 폭스바겐 뭐 단점도 좀 많이 말하고 했는데 사실 아우디 폭스바겐이 왜 이렇게 한국에서 무시받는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 생각에는 뭐 아우디 코리아가 너무 뭐 프로모션도 불규칙적으로 하고 뭐 서비스 센터 대응이라던가 그런 데서 말이 많이 나와서 좀 너무 저평가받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차량 자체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BMW, 아우디를 비교했을 때 어느 하나가 좋다 안 좋다라기보다는 저는 성향이 좀 다른 차다라고 말을 하고 싶거든요. 하지만 사실 뭐 아우디 폭스바겐이 한국에서 너무 좀 무시받는 경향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